예, 선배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부산항만공사 사장 강준석입니다.
네. 아, 선배님 덕분에 이렇게 부산에 낙한데 이렇게 좋은 데도 와봤습니다. 예. 이 함양도 지금 오늘 날씨가 많이 추운데 부산도 생각보다 오니까 추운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이 추운데 또 이렇게 방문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네, 네.
<laughs>
그 선배님 어디, 고향은 그럼 어디십니까?
고향은 이제 그 백진에서 태어나서 이제 3살 때 이제 지곡 중에서도 하늘과 가장 맞닿은 주암에서 이제 유년 시절을 거기서 다 보냈죠.
아, 예. 예. 어, 네. 아, 그러면은 주암에서 그럼 초, 중고까지 거기서 다 계셨나요?
이제 지곡초등학교, 함양중학교, 함양종고 이렇게 나오게 되었습니다.
예. 아, 네네네. 아, 근데 함양 종고 나오셔가지고 그러면 대학을 이렇게 연관된 대학을 나오셨나요?
이제 사실은 부친께서, 부친의 소원은 이제 대학 갈 형편은 안 되고 고등학교 마쳐서 순경이나 아니면 이제 면서기가 꿈이었어요.
네. 예. 네.
근데 이제 그때 이제 중학교 때는 그 600명 중에 특수반 하나 만들었어요.
네.
그래서 이제 특수반 이제 60명 중에 이게 분기별로 이제 60등에 들면 이제 그대로 있고, 또 60등이 이제 넘어버리면 또 가방 싸서 이제 나가는 이런 어떤 그런 이제 특수반을 운영하게 되었는데, 그때 이제 그 친구들, 같은 특수반에 있었던 그런 친구들은 거의 대부분 진주, 마산, 전주 고등학교 이렇게 가고, 저는 이제 아버지의 뜻에 따라서 함양 종고를 오게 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하튼 어디 대학은 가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마음속으로 가지고 있었죠.
네.
근데 이제 그 담임 선생님이 여하튼 학비도 가장 싸고 장학금도 많이 있는 그 국립대학 부산 수산대학이라는 데가 있다.
아, 네.
그 가면 그래도 큰 도움이 될 거다. 그러고 그 졸업을 하게 되면 바로 취직을 할 수가 있다.
네.
해서 사실은 이 부산 수산대에 있는지도 모르고 이제 오게 되었죠.
어, 그럼 이제 부산 수산대학을 졸업하시고 기술고시를 보신 거예요?
이제 제가 이제 학번으로 치면 80 학번인데 그때 이제 광주 사태가 일어나고 서울의 봄, 뭐 지금 영화처럼 그래서 이제 한 3개월 정도 대학을 다니다가 전국에 있는 이 대학이 close가 돼요.
예, 예, 예. 휴교를 했죠.
휴교령이 내려서. 그래서 이제 그때 내 인생을 어떻게 앞으로 살아갈 것인지 고민하던 차에 그 이 대학 정문에 현수막이 하나 붙어요. 그때 같은 과 선배 2학년이 행정고시를 합격을 했다는 그 이제 플래카드가 붙는데 그때 그걸 보고 내가 바로 저걸 해야 되겠다 라고 하고 바로 이듬해 이제 자원 입대를 해서 이제 군대 1월 28일 날, 그러니까 81년 1월 28일이죠. 입대를 해서 이제 군대를 갔다 와서 이 고시를 공부를 하자 해서 이제 다른 친구들보다 일찍 군대를 갔고 갔다 오자마자 바로 이제 공부를 해서 대학 4학년 때 이제 시험을 합격하게 되죠. 그래서 이 사실은 이 바다를 본 것은 처음 이제 봤던 것이 고등학교 2학년 수학여행 때 그때 처음 바다를 봤어요. 참 <laughs> 뭐 이상하게 되실 기도 할 텐데 그때 이제 수학여행을 하면서 그때 해운대 바다를 처음 보고 얼마나 이 신비롭기도 하고 또 끝없이 그 펼쳐지는 이 바다에서 뭔가 내 꿈을 한번 찾아볼 수 있겠다는 그런 어떤 막연한 생각을 했었는데, 시험이 되고 난 이후에 이 바다 관련되는 어떤 부서에서 좀 공부를 하면, 일을 하면 내 꿈을 한번 실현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어떤 게 어떤 같이 이렇게 복합적으로 작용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해수부를 들어가서 이제 그 처음 사무관을 들어갔죠. 그래서 이제 뭐 해수부의 실장을 마치고 그 다음에 수산과학원 부산에 있는 수산과학원장을 또 마치고, 거기가 마지막으로 생각을 했는데 차관으로 이제 부름을 받게 되죠. 그래서 이제 해수부 차관을 마치고 이제 또다시 이제 부산항만공사 사장으로 온 지는 이제 2년이 조금 넘은 그런 상황이죠.